아멘. God is good
all the time.
오늘은 욥기서 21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 보기를 원합니다. 큐티책이 없으셔가지고 다 맞지요, 오늘 본문? 자, 한 절씩 교독하면서 말씀 받기를 원합니다. 욥기서 21장입니다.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 받겠습니다. 자, 욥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내 말을 자세히 들으라. 이것이 너희의 위로가 될 것이니라.
나를 용납하여 말하게 하라. 내가 말한 후에 너희가 조롱할지니라.
나의 원망이 사람을 향하여 하는 것이냐? 내 마음이 어찌 조급하지 아니하겠느냐.
너희가 나를 보면 놀라리라. 손으로 입을 가리리라.
내가 기억하기만 하여도 불안하고 두려움이 내 몸을 잡는구나.
어찌하여 악인이 생존하고 장수하며 세력이 강하냐?
그들의 후손이 앞에서 그들과 함께 굳게 서고 자손이 그들의 목전에서 그러하구나.
그들의 집이 평안하여 두려움이 없고 하나님의 매가 그들 위에 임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수소는 새끼를 베고 그들의 암소는 낙태하는 일이 없이 새끼를 낳는구나.
그들은 아이들을 양떼같이 내보내고 그들의 자녀들은 춤추는구나.
그들은 소고와 수금으로 노래하고 피리 불어 즐기며
그들의 날을 행복하게 지내다가 잠깐 사이에 스올에 내려가느니라.
그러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우리가 주의 도리 알기를 바라지 아니하나이다.
전능자가 누구이기에 우리가 섬기며 우리가 그에게 기도한들 무슨 소용이 있으랴 하는구나.
그러나 그들의 행복이 그들의 손 안에 있지 아니하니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멀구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욥이 대답을 하여 친구들에게 이르는 그러한 말입니다. 욥은 오늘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는 내 말을 자세히 들으라. 이것이 너희의 위로가 될 것이다. 나를 용납하여 말하게 하라. 내가 말한 후에 너희가 조롱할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단 자기 말을 좀 자세히 한번 좀 들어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에 관해서 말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 면에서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참 남의 말을 듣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 오늘 조롱하기 전에, 오늘 자기를 험담하기 전에, 오늘 자기를 향해서 뭔가를 가르치려고 하기 전에 좀 자기 말을 자세히 좀 듣고 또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조롱을 하든 또 뭘 하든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죠. 경청 하나만 해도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어지고 힘이 되어지는데 오늘 욥의 친구들은 경청하지 아니하고 오늘 가르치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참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욥이 말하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자, 이 모든 세상이 인과응보대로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자, 원인이 있고 그 원인의 결과가 반드시 있는 그대로만 되어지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6절부터 13절에 보면 오늘 악인이 번성하는 내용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런 것을 우리가 보면 첫 번째로 경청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우리가 성경에 대해서 얼마만큼 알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아야 돼요. 우리가 많은 부분에 있어서 우리 또한 인과응보의 결과를 가지고 삶을 바라보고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거든요. 우리가 주일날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오늘 욥의 세 친구가 잘못한 게 뭡니까? 하나예요. 욥이 망했다는 거예요. 망했기 때문에 욥은 죄인이어야 되고, 망했기 때문에 악인이어야 되고, 망했기 때문에 회개하는 자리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유는 하나예요. 망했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의 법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12제자가 다 순교하여 하나님 앞에 전에 갔어요. 인간의 눈으로 보았을 때는 그들은 실패한 사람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도 실패한 목회자예요. 수많은 사람을 이끌고 다니긴 했지만 예수님은 3년 동안 제자를 가르쳤는데 결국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의리를 지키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인간의 눈으로 보게 되어지면 실패한 사람이에요. 그럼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죄인이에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악인이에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정말 능력 없는 선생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을 보면 그렇게 다 인과응보대로 되어져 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엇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묵상하면서 성경에 대해서 나는 얼마나 알고 있는가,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가, 나는 성경 공부를 얼마나 하고 있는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자, 악인들은 얼마나 번성합니까? 오늘 보니까 장수하는데 생존하고 장수하고 또 후손들이 잘 되어지고 또 집안에 평안이 있어지고 또 하나님의 매가 그 위에서 임하지도 아니하고 또 그들의 가지고 있는 수소나 새끼들은 베고 암소는 낙태하는 일이 없고 또 아이들이 양떼같이 내보내고 자녀들이 춤을 추고 소고와 수금으로 노래하고 그들의 날이 행복하게 지내다가 잠깐 사이에 결국엔 어디로 가리라? 스올에 가리라, 지옥에 가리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땅에서 우리의 눈에 보기에는 전부 다 좋게 보일 수 있다, 없다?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 좋게 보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은 스올로 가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의 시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사람이 보기에는 어찌 보일지 모르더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결국에는 멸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우리가 성경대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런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말씀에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고 그러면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야 돼요. 부모를 공경하라고 그러면 부모를 공경해야 돼요. 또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고 하면 탐하지 말아야 돼요. 오늘 십계명에 나와 있는 그 모든 것처럼 하지 말라는 부분을 하지 말아야 돼요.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성공이면 다 되는 거예요. 거짓말도 되는 겁니다. 성공이면 뭐도 돼요? 남의 것을 가지고 와도 돼요. 성공이면 뭐예요? 탐을 내도 돼요. 성공이면 남을 짓밟아도 돼요. 성공이면 어떤 이유라도 다 해결되어지는 거예요. 저는 미국이 언제부터 썩었나 하고 했을 때, 제가 살아왔을 때는 클린턴 시절에 그 르윈스키하고 성범죄가 일어났잖아요. 그때 사람들이 용서해 준 이유가 있었어요. 뭐 때문에 용서해 줬어요?
경제적.
경제적으로 미국을 부흥시켰다는 거예요. 그거 하나가 그 모든 것을 덮는 이유가 되어져 버린 거예요. 아, 그때 미국이 썩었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성공이면 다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대통령들이 전부 다 이곳으로 나와서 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경제를 살리는 대통령이 되겠다. 경제를 살리면 나머지 모든 것은 다 덮어지는 세상이 되어져 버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이 말하는 것은 그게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물질 세계가 제일 1이 아니라고 해요. 하나님께서 늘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성공주의의 삶을 살아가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하나님 중심대로 살아야 됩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성경 중심대로 살아가야 돼요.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고신대학에 가면 캐치프레이즈가 있어요. 그 캐치프레이즈가 뭐냐고 하면 Coram Deo예요. Coram Deo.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늘 성경이 뭘 말씀하고 있는가? 오늘 하나님이 뭘 말씀하고 있는가? 그리고 교회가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거기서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14절에서 우리가 16절 말씀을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우리가 주의 도리를 알기를 바라지 아니하나이다. 전능자가 누구이기에 우리가 섬기며 우리가 그에게 기도한들 무슨 소용이 있으랴 하는구나. 그러나 그들의 행복이 그들의 손 안에 있지 아니하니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멀구나. 하나님의 능력을 오늘 조롱하고 있는 악인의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잠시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오늘 정직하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모든 세상은 하나님의 주권대로 움직여지지 절대로 인간이 원하는 방법대로 움직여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은 이 땅이 결국이 아니라 영원히 결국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매일을 삶을 살아가고 마지막 때 성도를 깨우고 또 살아가고 말세지말을 살아가면서 진정한 우리의 말세가 언젠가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오늘이 창조고 오늘 밤에 눈을 감으면 오늘 주님 맞이하는 날이에요. 진정한 말세지말은요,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할 때 마지막 때는 오늘이 마지막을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마지막이 언제가 마지막이었고요? 진짜 마지막을 느꼈을 때가 언제가 진짜 마지막을 성경에서 제일 강하게 느꼈을까요? 언제 그랬겠을까요? 언제? 요즘 말세 지말이라 그러잖아요. 저는 제 학교 다닐 때도 말세 지말이었어요.
어릴 때 주일학교 다닐 때도 말세지말이었고요. 고등학교 됐을 때도 말세지말이었고요. 지금도 말세지말이에요. 계속 말세지말이라. 이제 우리는 마지막 때 끝자락에 산다고 그러는 거예요. 언제부터? 권사님 어릴 때부터, <laughs> 전도사님 어릴 때부터, 목사님 어릴 때부터 우리 그런 말 듣지 않았어요? 언제가 말세지말이에요? 마지막 때를 가장 강하게 피부로 느꼈을 때가 언제겠어요?
예수님 돌아가셨을 때.
오늘이겠어요? 마지막 때를 가장 강하게 느꼈을 때가, 사람들이 느꼈을 때가 언제겠어요?
죽기 직전, 자기 죽기 직전.
제약이 많은.
시대가
예수님 돌아가셨을 때.
어느 시대? 예수님 시대예요. 예수님 승천하에 올라가시면서 내가 내려오는 것을 내가 보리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곧 오신다. 그때가 말세 지말 중에 지말 말 말 말이에요. 예수님 곧 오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내가 올라가는 것을 내가 보게 되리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그들의 그때 이단들이 막 일어나게 돼요. 그때 사람들은 예수님 곧 오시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갈 줄 알아요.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예수님 안 오시거든요. 그리고 사도들이 한 분, 두 분씩 돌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하고 신약 성경을 써줘 내려가기 시작하게 되죠. 그때가 제일 마지막 때라고 생각하고 느낌을 강하게 가졌을 때가 그때예요. 그때만큼 강할 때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언제 마지막 때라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마지막 때는 언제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늘 밤에 오늘 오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날이 진짜 마지막 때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을 조롱하고 있는 이 악한 세대를 바라보면서 부러워하지 말고 오늘 정직하게 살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고 믿고 오늘이 마지막 때라고 생각하고 오늘 주님 다시 오신다고 생각하고 오늘 말씀을 붙잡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모든 유혹에서 일어날 수도 있고 모든 시험에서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이 마지막인데 뭘 못 참겠어요? 오늘이 마지막인데 무슨 일인들 못 하겠어요? 오늘이 마지막, 오늘 주님 오신다는데 내가 어떤 순종을 못 하겠느냐? 그런 면에서 여러분, 오늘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고 오늘 내 안에 어떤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온 세상이 어떤 일로 바뀌어져 간다 할지라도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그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대로만 살아갈 줄 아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얼마나 경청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그런 면에서 성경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는가? 나는 성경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결국은 오늘 스올에 들어갈 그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나는 부러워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았는가? 그러면서 나는 마지막 때가 언제인가? 오늘 말세지마를 살아가면서 오늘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순종을 얼마나 잘하고 있는가를 생각하면서 오늘 돌이켜보는 저와 여러분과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작게는 오늘 욥의 고백처럼 너희들 내 말 좀 들어봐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경청하는 인생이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사랑하는 많은 성도들과 이웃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의 아픔을 듣고 그들의 슬픔을 듣고 그들의 문제를 듣고 우리가 그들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안 그런다 안 그런다고 하지만 인과응보의 삶을 결과를 바라보면서 참 부러워할 때가 참 많습니다. 야, 저는 참 예수도 믿지 않는데 어떻게 저렇게 잘 되나, 어떻게 저렇게 잘 사나, 참 그것을 바라보면서 부러워할 때도 있고 또 그것 때문에 신앙을 떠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이 땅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가 끝인 줄 알고 주님 오늘을 잘 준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어떻게 하든지 간에 호람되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말씀 중심의 삶을 살다가 오늘 저녁에 주님 맞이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새벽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죠.